주방 가구의 개성화, 고급화가 확산되면서 디자인 못지않게 소재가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상해 주방박람회에서 선보인 신소재 개수대는 수려한 표면 처리와 강한 내구성으로 관련 업계와 소비자의 주목을 동시에 받을 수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김지은 기자가 자세히 보도합니다.
차갑고 단조로운 느낌의 스테인리스 재질을 벗어나 신소재를 이용한 개수대가 등장해 주방 관련 업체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개수대는 이태리의 한 업체가 야심차게 내놓은 것으로 겉으로 보기에는 플라스틱 같지만 실제로는 돌가루를 압착해 생성한 신소재로 만든 제품입니다. 원재료가 되는 가루를 만져보니 돌가루의 느낌과 다를 바 없어 소비자들은 신선하다는 반응입니다.
Ok, grazie al nostro sistema brevettato GPS unico al mondo, noi abbiamo la possibilità di avere un lavello con la superficie e la sottosuperficie uguale, che ha la migliore mescolazione di quarzo e resina, perché l'80% è quarzo e il 20% è acrilica, con 10 anni di garanzia.
수려한 표면 처리와 부드러운 색상을 유지하는 신소재 개수대는 기존 스테인리스 개수대에 비해 내구성과 내마모성이 강하고 소음이 적은 것이 강점입니다. 또한 표면과 속이 동일한 무공질로 천연석과 같은 질감을 갖는 것도 특징입니다. 생활 수준의 향상으로 점차 고급화 개성화를 추구하는 주방 가구들. 소비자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소재를 다양화한 제품들이 부엌 가구의 진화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KIB 인테리어 뉴스 김지은입니다.